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가 있어요. 그리고 이 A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을 A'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요거를 좌표 평면에 좀 그려보면 일단 XY축이 있을 거고 X축, Y축, 그리고 Y는 X도 뭐 이렇게 있겠죠. Y는 X. 그리고 2,4가 한 이쯤이라 그러면 여기 A 2,4고 6,6은 한 이쯤, 여기에 B 6,6이고 그 다음에 얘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 요 점은 A'이고 점을 여기에 대칭 이동하면은 요거 자리 바꾸는 거죠. 이거 4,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점 C가 있는데 얘는 0,k, 그리고 K는 0과 3 사이니까 뭐 여기 어딘가 있단 말이죠, 지금. 맞나요? 그래서 여기에 C 0,k 이렇게 있네요. 그 문제 읽어보니까 삼각형 A prime BC, 그럼 A prime BC는 지금 얘잖아요, 얘. 그래서 얘를 연결하면 지금 이제 요러한 삼각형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ACB, ACB는 얘네요, 얘. 그래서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뭐 넓이가 두 배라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랑 그 다음에 얘랑 넓이가 두 배래요. 그럼 여기서 얘는 공통이죠. 지금 두 삼각의 공통. 그러면 이거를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로 본다면은 높이가 여기가 1대 2의 비율이 있어야 된단 말이잖아요, 지금. 됐죠? 그럼 우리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서 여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높이의 비를 한번 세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 쟤는 y는 기울기는 x값 증가량, y값 증가량 6에서 k 뺀 거죠. 그래서 6분의 6-k, 그다음 x의 y절편이 k, 여기가 지금 k네요. 그러면은 요거 6 곱하고 이항 해야겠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야 되니까 6-k의 x 마이너스 6y 플러스 6k는 0, 얘랑 거리 공식 뭐? 그쵸. 얘랑 얘랑 각각 하는 거죠. 그래서 2,4랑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4,2랑도 한번 해야 돼요. 그래서 2,4랑 얘랑 거리 공식 하면은 저거는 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6-k의 제곱 더하기 36에 그 다음에 요거 x에 2 넣고 4 넣은 거죠. 그래서 절대값 저 2 넣으면 12-2k 빼기 24 플러스 6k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 거리 공식은 루트 6-k의 제곱 더하기 36까지는 똑같고, 그리고 절대값 x에다가 4를 넣으면 24-4k 2를 넣으면 빼기 12 플러스 6k 절대값인데 같아지려면 요거 4,2랑 거리 한 개 두 배가 더 기니까 여기에 2를 곱해야 같아지는 거죠. <clears throat> 두 배 해줘야. 그래서 요 방정식을 풀어서 k를 찾아주면 되는 거. 그럼 이건 똑같은 거니까 곱하면 사라질 거고, 이게 정리하면 2 절대값 4k-12, 얘는 정리하면 절대값 2k 플러스 12 이렇게 나오는 건데 k가 양수면서 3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음수죠. K가 3보다 작은 거니까. 그럼 얘는 빼기로 풀리고 얘는 양수가 더하기로 풀리고, 그래서 얘는 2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12는 2k 플러스 12가 되는 거고, 이거 이항하면 <clears throat> 10k는 12, 계산하면 k는 10분의 12, 5분의 6이죠. 정답이 5분의 6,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